자, 본문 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자가 이제 들었어요. 주의 깊게. 근데 거절했죠. 응답하는 것을. 그래서 decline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 이런 느낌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to 전치사를 취한다 목적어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타동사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병렬입니다. 동사가 나란히 따라오죠. 그래서 ed, ed 이렇게 잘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이렇게 된 거죠. 주어가 hermit 같은 애니까. 자, 그다음에 당신이 피곤한 것 같아요 라면서 여기 보어 등장하고 킹이 말했습니다. Let me help you. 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With that. 그걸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은자는 감사했죠. 뭐 하면서? 어, 넘기면서. 그래서 handing이라는 건 지금 우리가 건네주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쉽게 말하면 passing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분사예요. 분사. 어, 이게 건네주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and he handed 이렇게 넘겨주다 이런 표현으로 늘려서 쓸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그 다음에 킹에게 그의 삽을. 보시면 알겠지만 hand가 간목 직목을 택합니다. 그래서 사형식이에요. 그래서 사형식 동사고요. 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 두 개가 등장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요 문장에서 그가 감사해 했다라는 거 당연히 삽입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지나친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you는 당연히 어, 그 은자입니다. 그 다음에 tired에서 우리 지금 굉장히 피곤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must가 등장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피곤해 보이는 게 아니라 당신은 피곤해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must는 추측입니다. 틀림없다 라는 표현으로 어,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let me에서 여기서 me는 왕을 뜻합니다. 왕이 이제 은자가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you는 그 은자 hermit이 되겠죠. 괜찮죠? 그 다음에 help는 도와주다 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왜 help가 나왔냐? 요거는 중요하죠. let이라는 친구가 사역동사예요. 뭐뭐하게 하다라는 뜻인데 얘는 뒤에 목적어가 오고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러니까 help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말로 let me helping. 딱 봐도 이상하죠. 그렇죠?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라는 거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어, 왕은요 이제 도와주겠다고 했으니까 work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했어요. While, 여기서 while은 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오겠죠. While uh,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여기서 이제 은자가 여기서 him은 the king을 나타내니까 왕이 일하는 걸 조용하게 쳐다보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eventually 이런 것들, eventually 어 마침내 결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결국이 등장했다는 건 요거는 삽입의 느낌이 나는 거죠. As the sun was setting, 해가 지고 있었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 이거 얘기하자. Eventually는 결국이잖아요. 이거 혹시 학교 선생님들이 finally 이런 표현으로 바꿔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after all 이라는 표현도 마침내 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잠깐 공기청정기 좀 끌게요. 자, 해가 이제 지고 있었기 때문에 왕은 어떻게 합니까? The king uh, stopped, 멈추고 and said 병렬 구조죠. 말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I came to you, 당신에게 왔어요. For answers to my questions. 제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기 위해서 당신에게 왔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는 왕이 온 거죠. 그 다음에 누구에게? 은자에게 온 거죠. 어, 나 당신, 당신한테 대답 들으러 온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if you can give me none, 만약에 당신이 아무것도 저에게 줄 수 없다면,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쓰인 걸 알 수가 있어요. 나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얘기하죠. Give가 사형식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please let me know so that I can return home. 제가 그냥 집에 갈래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어, 만약에 아무 대답도 해줄 수 없다면 제가 집에 돌아갈 수 있도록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여기서 이제 none이라는 표현은 부정대명사입니다. 부정대명사. 그래서 아무것도 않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none이라는 건 어, if you can give me, 여기서 보면 이거는 이거를 좀 늘렸으면 if you can give me no answer 이렇게 만약에 답을 주지 않는다면 요거랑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no answers라는 표현을 뭉쳐서 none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얘기해 드릴게요. 요게 if you can이 아니라 만약에 cannot 이렇게 앞에서 부정을 때려버리잖아요. 그러면은 no answers가 아니라 any answer, 그 어떤 답이라도 이렇게 바꾸셔야 되는 게 특징이에요. 서술형 각이 좀 보이십니까? 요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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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모 있는 어, 표현입니다. 요거 두 개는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so that은 제가 말했지만 그러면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in order that 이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어요. In order that. 그러면 저는 갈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랬더니 갑자기 someone is running toward us. 우리에게 누군가 달려오고 있어. 어, 은재가 말했습니다. Let me see who it is. 그 사람들이 누군지 한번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who it is 요거 중요하죠. 왜 그러냐? see라는 것, 무엇을 보다 라는 목적어. see가 무엇을 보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목적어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걸 보고 뭐라 한다? 간접 의문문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심해야 되는 게 let's see who is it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fluent하고 말로 영어를 배우신 분들은 이거 많이 헷갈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좀 챙겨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왕은요, 돌아봤어요. turned, 고개를 돌렸어. and saw, 이것도 병렬이죠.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병렬이요. A man, 사람을 봤는데 어떤 사람? 달려오는 사람이죠. 그렇죠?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우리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지각동사는요, 특징이 뭐냐면 목적어가 등장하고 현재 분사가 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ing가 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을 보다. 그러니까 지각동사라는 게 이런 거예요. 뭐 see, hear, feel, watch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이제 말 그대로 지각동사입니다. 그때 요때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딱 따라온단 말이죠. 이 지각동사들은. 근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은 때에 따라서는 현재 분사를 씁니다. 현재 분사. 요렇게. 요거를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요거를 뭐 run out 이렇게 바꿔도 사실 뭐 그렇게 틀린 건 아닙니다. 맥락상 이제 뉘앙스상 이렇게 어, running이라고 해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달려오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괜찮죠? 여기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제를 낼 때 to run이라고 표현하는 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남자가요, 왕에게 도착했을 때 그는 쓰러졌어요. 왕은요, 그 see, 볼 수 있었어요. blood flowing, 요것도 보이시죠? 피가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위에 나온 내용과 똑같습니다. 지각동사 등장하니까 목적어 등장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피가 흐르는 것, 능동이잖아요. 어, 흐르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A large wound, 여기서 wound는 상처입니다. 어, in his stomach, 배에 큰 상처에서 피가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몇 가지 하나만 자연스럽게 넘어간 거 하나만 얘기 더 할게요. 요 앞문장에 When the man reached the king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주어를 보시면 이 남자가 주절에 있는 이 남자랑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부사절에 주어가 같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 이거를 분사구문으로 전환할 수 있어요.
분사 구문으로 짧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어 바로 그냥 reaching the king 요렇게 그냥 커마 찍어버리고 he fell down 요렇게 문장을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 능동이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동인 reached는 도달 당한 게 아니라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서술형 별거 아니지만 체크해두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각동사 이런 애들 ing 나오는 것도 어, 챙겨두시고요. 자, 왕은요 씻겼어. 그 다음에 bandage. 우리, 우리가 bandage 같은 경우는 원래 반창고 같은 건데요. 붕대를 감아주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어, 치료를 해준 거죠. And 그리고 then he and the hermit, 이 은자와 여기서 king이죠. 왕이죠. 어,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오두막으로 데려갔어요. 옮겼습니다. 이렇게. 음, 괜찮죠? 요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피를 흘린 상황을 봤기 때문에 요 문장은 우리가 순서 삽입의 배열이나 순서 문제로 어, 볼 수가 있겠죠. 후보로. The man closed his eyes and fell asleep. 너무 힘들었나 봐. 잠들었어. 눈을 감더니 잠들었다. 이렇게. 병렬 구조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병렬이죠. 그렇죠? 자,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그가 완전 그냥 기진맥진했기 때문에 the king also lay down and 병렬 sleep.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동사 두 개가 병렬되죠. 자, 여기서 exhausted는 기력이 다 빠진이란 뜻이죠. 그렇죠? 여기서 he는 당연히 the king을 나타내죠. 왕을 나타냅니다. 왕이 완전 지쳤었기 때문에 어, 누워서 잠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lept 같은 경우는 앞에서 나왔던 표현처럼 fell asleep 요거 어, 똑같이 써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because 뭐 별거 아니지만 이런 표현들은 as나 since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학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lay down, 항상 제가 lay 하는 거 요거 있잖아요. lay라는 건 지금 여기서 눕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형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lie라는 눕다가 과거형이 돼서 lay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잘 어, 챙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눕다라는 표현이 원래 lie down이에요. lie down. 이게 과거형이 돼서 lay down이 됐다 이 말입니다. 어때요? 내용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왕이 돕겠다고 했다가 이제 질문에 대한 대답 좀 해주시고 아니면 나 갈래요 이렇게 된 거죠. 질문에 대답 좀 해줘. 아니면 나 간다. 자, 이렇게 이제 왕이 얘기를 했는데 그때 갑자기 남자가 어, 뛰어오죠. 그 다음에 부상을 입어서 도와줌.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스토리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지금 병렬 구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각 동사 챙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간접 의문문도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정리 잘하면 좋겠습니다.